안녕하세요. 아름답고 세련된 중년 여성을 위한 채널, 오늘도 당신의 삶에 조금이라도 무엇인가를 돕고 싶은 안나푸르나입니다. 오늘은 중년 여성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 바로 화이트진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많은 분들이 밝은 색 바지를 입는 걸 꺼려 하십니다. 특히 화이트진은 체형이 부각되거나 부담스러울 수 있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왜 진작 화이트진을 안 입었을까? 하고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려요. 안나푸르나 채널 운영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화이트진은 얼굴을 환하게 만들어줍니다. 화이트 컬러 특유의 밝은 반사 효과는 피부톤을 밝혀주고 전체적인 인상을 또렷하게 만들어줘요. 중년 여성분들께 가장 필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이 화사함입니다. 밝은 색을 가까이 두는 것만으로도 인상이 훨씬 젊고 생기 있어 보이죠. 두 번째, 실루엣 선택만 잘하면 체형 커버도 완벽합니다. 우리가 흔히 걱정하는 허벅지나 힙 라인은 오히려 슬림핏이나 세미 와이드핏으로 커버할 수 있어요. 너무 붙는 스키니핏이 아니라 살짝 여유 있는 슬림핏은 군살을 정리해주면서도 라인을 살려줍니다. 반면 와이드핏 화이트진은 다리 전체를 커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실루엣을 완성해줘요. 세 번째, 어떤 상의와도 조합이 좋아서 코디가 정말 쉬워요. 화이트진은 사실상 패션의 캔버스 같은 존재입니다. 밝은 린넨 셔츠, 베이지톤 브이넥 니트, 네이비 컬러의 여름 자켓, 심지어 스트라이프 셔츠까지. 어떤 상의를 입어도 자연스럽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죠. 네 번째, 날씨가 더울수록 화이트진은 더 빛나요. 여름에는 너무 어두운 색 바지보다 밝고 시원한 느낌을 주는 옷이 필요해요. 화이트진은 보기만 해도 시원하고 청량한 인상을 주기 때문에 무더운 날씨에도 스타일을 잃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다섯 번째, 신발 선택에 따라 분위기를 바꿀 수 있어요. 화이트진에 베이지색 로퍼를 매치하면 고급스럽고 차분한 분위기, 흰색 스니커즈와 매치하면 캐주얼하고 생기 넘치는 느낌, 샌들과 매치하면 가벼운 리조트룩도 완성됩니다. 결국 화이트진은 베이스가 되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신발 하나로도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섯 번째, 액세서리와도 환상적인 조화를 이룹니다. 밝은 톤의 바지에 실버나 골드 액세서리를 더하면 세련된 느낌이 극대화됩니다. 특히 중년 여성분들께 추천드리는 건 은은한 진주 이어링, 얇은 골드 체인, 혹은 린넨 백과 같은 내추럴한 텍스처의 가방이에요. 이렇게만 매치해도 과하지 않으면서도 단정하고 우아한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화이트진은 계절을 타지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여름에만 입는다고 생각하지만 가을엔 트렌치코트나 체크셔츠와도 잘 어울리고 겨울엔 코트와 니트와 함께하면 더없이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사계절 내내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란 점도 매력적이죠. 여덟 번째, 화이트진은 스타일링을 통해 다이어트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어요.
밝은 색이라서 통통해 보일까 걱정되시겠지만 상의와의 컬러 밸런스를 조절하고 시선이 위로 가는 스타일링을 하면 오히려 몸이 더 날씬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예를 들어 어깨에 포인트가 있는 블라우스나 브이넥, 상의 시선을 위로 끄는 액세서리를 함께 활용하면 자연스럽게 체형 보정이 되죠. 아홉 번째, 화이트진은 중년 여성에게 새로운 변화를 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매일 비슷한 진청 바지나 어두운 계열의 하의만 입었다면 가끔은 새로운 도전을 해보세요. 그 자체만으로도 기분이 달라지고 주변에서도 오늘 뭔가 달라 보인다, 더 세련돼졌어 라는 말을 듣게 되실 거예요. 마지막 열 번째, 화이트진은 자신감입니다. 밝은 색을 입는다는 건 그만큼 나 자신을 드러내고 당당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단순한 옷 한 벌이지만 그 속에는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려는 마음이 담겨 있죠. 자신감 있는 모습은 나이와 상관없이 가장 아름답고 세련된 인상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을 요약해보면 화이트진은 단순히 밝은 바지가 아니라 중년 여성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마법 같은 아이템이에요. 체형 커버, 분위기 전환, 스타일링 활용도 모든 면에서 탁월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화이트진은 나랑 안 어울려라고 생각하셨던 분이 계신다면 이번 기회에 한번 꼭 도전해보세요. 단 본인에게 맞는 핏을 고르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나푸르나는 앞으로도 중년 여성분들의 아름답고 세련된 삶을 응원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